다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와우. 다이아는 너무 감사한 게 정원 2000곡의 방송 때도 나와주시고 너무나 저희 부르면 언제든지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 저희가 영광스럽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유, 정읍까지 와주시고 한 분 한 분 좀 인사 좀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막내 Somyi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유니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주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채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 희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의 균이에요. 안녕하세요. 다이아 Somyi입니다. 나 솜인 줄 알았어.
깜짝.
와, 아, 정읍은 와보니까 어때요, 우리 다이아는? 정읍에 다 와보신 적 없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처음 와가지고 그 컬투쇼 오프닝 무대를 하게 돼가지고 되게 영광스럽고요.
아, 뜻깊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셔서 되게 되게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오랜만에 선배님 얼굴도 보고 또 오랜만에 솜이 얼굴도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솜이 양도 다 이게 친합니까?
친합니다.
예.
우리 친하죠?
예.
그래서 옷을 색깔을 둘이 맞췄나?
아, 네, 좀 맞춰 입고 왔어요.
아, 진짜 우리 차는 안 막혀서 이렇게 잘 왔는지 차 안에서 이렇게 두 대를 나눠서 타고 오나요? 어떻게 나나요?
네,
저희는 두 대 두 대로
다 자면서 와요? 어떻게 와요?
각자 하는 게 좀 다른데 이제
대부분 처음 시작은 이제 수다를 막 떨다가 시간이 점차 지날수록 각자 이거 이어폰을 꽂아요.
수다를 떨다가 음악을 듣기 시작하고 잠들기 시작하는군요.
네, 음악 듣고 그러다가 이제 잠들고 그렇게. 네.
와.
또 저희 유니스 언니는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차 안에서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아, 진짜. 뭐 어떤 컨셉이에요?
그럼 어떤 컨셉인지.
그냥 리얼리티인데 이제 멤버들의 숨김없는 모습을 제가 담으려고 몰래 몰래 이거 카메라를 켜거든요.
아, 진짜.
네.
그러면 야, 그거 재밌겠다.
그래서
최근에 찍은 것 중에 뭐 재밌는 거 잘 담은 거 있어요?
제가 무슨 행사마다 다 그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오늘도 방금까지도 찍고 올라왔고, 네, 그래서 대기실에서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좋네요. <laughs>
구독하시겠대요. <laughs>
아니, 이거 보니까는 희현 양이 전북 전주가 고향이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이제 또 정읍에서 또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한다고 하니까 그니까요.
목이 메네요. 예.
아, 한다고 하니까 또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또 무대 잘 하고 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구경하러 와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질문이 있지만 있어요. <laughs> 다이아가 다 예쁜 아이들의 준말이라던데 혹시 팬들이 지어준 건지 아니면 원래 뜻이 있나요?
아, 저희가 다 이쁜 아이들 이렇게 팬들이 이제
다 이쁜 아이들.
네.
해주신 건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원래 그 뜻이 아니라 이제 DIA 해가지고 Do it amazing.
아,
이란 뜻이에요. 약자. Do it amazing.
네, 세상을 놀라게 하겠다는 약간 당찬 포부를 갖고 지은 이름입니다.
네.
아,
다들 약간 지금 표정이 약간 어? <laughs> 약간 이러신데 그런 뜻입니다.
세상을 놀라게 하다.
네.
다 이쁜 아이들이 더 난데?
진짜요?
그죠? 다 이쁘잖아요, 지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누가 좀 민망해하는 것 같은 사람이 있어요. <laughs> 다 이쁜 아이들 다이아 멋진데요, 뭐. 새 앨범은 언제 또 만나볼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우리 누가 얘기해 줄까요?
네, 새 앨범은 저희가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언제가 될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예빈이.
아, 지금 사무실만 알고 있는 얘기군요.
비밀이에요.
예, 예. <laughs> 비밀이군요. 그죠? 아, 최근에 근황들은 어떤지. 채연이 형이 요새 뭐예요?
저는 요즘에 정말 오랜만에 조금 공백기를 좀 가지면서 좀 휴식도 취하고 운동도 하면서 열심히 잘 먹기도 하고 <laughs> 잘 쉬고 있습니다.
공백기. 쉬어야 돼. 아, 진짜.
지난번에는 오락실에서 뭐 사격 목격담, 뭐 인형 뽑기 뭐 이런 거 목격담이 있었는데 요즘도 가끔 오락실을 가시는지.
오락 좋아하는구나.
네, 약간 PC 게임보다는 차라리 오락을 좋아.
공백기니까.
약간 옛날 감성인데요.
<laughs> 네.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사격 게임 점수 잘 나와요?
네. 중간 정도. <laughs> 네.
중간 정도. 아니, 그리고 주은 양은 취미가 권투라고 나와 있네요.
저요.
오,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
취미까지는 아니고 제가 운동을 해보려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아니요.
권투가 맞아요? 뭐예요? 아, 재밌어요, 권투가.
재밌어요. 네.
그래요. 남다르게 누구를 좁혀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건 아니죠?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우리 정읍까지 이렇게 왔는데 어느새 이 그 다이아가 5년차 걸그룹이에요. 그죠?
네.
우리 솜이 양이 좀 물어봐 주세요. 다이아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지.
우리 언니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십니까?
아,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저희 다이아가 저희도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지 모르고 벌써 5년 차가 되었는데 저희는 아직도 너무너무 새롭거든요.
벌써 5년차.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제 모습 보여드릴 때마다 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항상 새롭고 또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크기 때문에 계속 다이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그룹으로 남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좀 이렇게 좀 조용히 지나가는 내년부터 완전히 활동을 열심히 하는, 그죠?
그렇습니다.
아, 잠시 웅크리고 있다가 막 한번 뛰려고, 그죠?
네, 맞습니다.
와, 자, 다이아의 다음 무대는 어떤 곡인가요, 솜이 양?
다음 두 번째 곡은 우아, 이 노래 들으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다이아의 우아.
네, 박수 청해 드리겠습니다.